안녕하세요. 오늘은 제 친구 다이랑 같이 맛있는 빵집에 놀러 가기로 했는데 저도 화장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시간이 많이 없어가지고 간단하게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일단은 선크림을 먼저 발라줄게요. 전투적으로 해야 돼요.
Think I try this a new way.
됐고, 그 다음에는 파운데이션을 발라줄 거예요. 글로시의 거는 아주 얇게 발리고 커버력이 없어서 피부 상태가 좋은 날은 좋은데 안 좋은 날은 쓰기 어려운 화장품입니다. 자, 그리고 컨실러. 여기랑 여기랑 여기. 원래는 파운데이션 하기 전에 컨실러를 한다고 하던데 여기 컨실러는 이걸 하고 나서 파운데이션을 바르면 쓸려 내려가더라고요, 같이. 그래가지고 파운데이션 바르고 나서 바르는 편이에요. 눈가에도 조금 발라줄게요. 오늘은 섀도우를 할 거니까. 됐다. 파우더로. 이거는 세팅 파우더입니다. 선크림이랑 파운데이션이 둘 다 굉장히 촉촉해서 여름에는 약간 세팅을 해줘야 돼요. 그리고 contouring. 사실 이거는 contouring을 위한 contouring인데 뭔가 하는 느낌을 주고 싶어서. 목이 까매졌군. 그리고 볼터치 하겠습니다. <laughs> contouring 너무 세게 된 것 같아. <laughs> 어떡해. 라카에서 산 블러셔. 아, 쿼런틴을 너무 오래 해서 화장 기술이 그지가 된 것 같은 느낌이야. 조금 더 세게 할까? 섀도우 해야지. 요거. 일단은 베이스를 먼저 발라주고. 동생이 가르쳐줬어요, 섀도우하는 법. 베이스를 다 발랐으면 좀 진한 색으로 막아주는 느낌으로. 됐나? 그 다음에 아이라이너를 오늘은 빵집에 가니까 좀 약간 빵스럽게 섀도우로만 아이라이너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섀도우로만.
눈썹 정리해야 되는데. 눈썹 정리를 해야 되는데 지금. 그 다음에 입술을 발라줄 겁니다. 라카에서 나왔지. <laughs> 왜 자꾸 이렇게 볼터치 더 하고 싶지? 됐고. 아, 마스카라도 해야겠다. 마스카라는 제가 아주 유구하게 못하는 종목 중에 하나인데 하지 말까? 글로시의 속눈썹 마스카라는 막 볼륨감이 쩔진 않은데 지속력이 좋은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이거 하고 잤었는데 자고 일어나서도 번지질 않았어요. 오, 망할 뻔했어. 나의 안구는 소중해. 이제 살짝 말려주고 괜찮게 된 것 같아요. 내가 한 것 치곤 잘했어. 머리를 드라이기에 쓰기가 귀찮고 지금 너무 더우니까 머리는 자연건조. 선풍기로 자연건조. 뷰러 한 번 더 해야지. 아, 난 뷰러를 진짜 못하나 봐. 둘, 셋, 하나. 차이 없어. 지금 여기서 너무 분홍색으로 나오는데 너무 진하게 나오고 있는데 지금 입술은 엄청 연해요 지금. 그래서 한 번 더 발라줄 거고 여기선 좀 진하게 나오네요. 왜 이렇게 진하게 나오지? 아, 이거 입술 색깔 진짜 예쁘다. 자, 옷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훨씬 아름다운 모습으로 돌아오게 된 목걸이를 좀 하고. 아, 뭐야. 아, 목걸이 엉켰어. 늦는다고 이 나쁜 놈아. 어, 됐다. 어, 목걸이 너무 길어. <laughs> 그냥 할까? 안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 너무 길다 이거. 이렇게만 되면 좋았을 텐데. Too bad. 반묶음을 하면 예쁘지 않을까? 그냥 풀을까? 머리 빠졌어. 그냥 풀고 가야겠다. 시간이 없어.
Under my wings, I can feel the air.
핀 꽂아볼까? 면도했어야 되는데 면도하고 화장할걸. 이렇게 가야겠다. 이게 예쁜 것 같다. 아, 오늘 카톡 프사 바꿔야 되는데 바꿀 수 있을까? 빨리 가자.